둘, 네, 셋! 원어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 KCONTACT에 누가 출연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저희! 원어스! 아닌가요? 정답입니다! <laughs> 우리 팬련들이 벌써부터 설렐 거니까 무대를 살짝 미리 보기로 보여드릴까요? 아 그런데 그냥 보여드려가좀 심심하니까 이모티콘 챌린지 버전으로 보여드리는 건 어떨까요? 오! 오 블랙미러 버전. 이모티콘 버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오, 그럼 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Let's go.

댓글로 제일 재밌었던 버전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근데 좀 다른 이모티콘 버전도 해보고 싶은데 어떡하죠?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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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해보고 싶은요 Calm down baby! 오. 진정하세요 감탄. 저희는 열심히 무대를 준비해서 보여드려야 한다고요 아네 저희 원어스가 멋진 KCON TACT 무대로 달님들을 찾아갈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KCON TACT는 유튜브 KCON OFFICIAL 채널. 한국 거주자는 티빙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Let's KCON TOGETHER